국가 중요 농업유산이라. 여기가 울릉도의 나리분지인데 여기서 지금 차지하고 있는 땅이 60만 5천 평이랍니다. 이렇게. 여기가 울릉도 전통 그 너와집입니다. 아주 잘 보존이 되어 있는데 우리 오신 그 손님 중에서 한 말씀 합시다. 이거 너와집을 보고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?
예, 집이라는 것은 각 지역마다 그 기후의 특성에 맞게끔 지어지는데, 이 울릉도는 아주 특이하게 너와로 해서 이 쭉 이 억새로 담을 둘러서 그 안에 또
했구만요. 억새로. 그 즉 벽을 아주 그 건축 전문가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건축 전문가인 것 같아요. 예, 좋습니다. 그럼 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예, 강원도에 가도 이렇게 이런 너와집이 많이 있습니다. 강원도에 가면은 내가 강원도에서 생활을 좀 했기 때문에 아는데, 이게 지금 이게 밖에 있는 것은 이렇게 추위를 덜 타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? 그게 여름에는 이게 이렇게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앞에다가 이렇게 그 울타리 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전통 집들입니다. 예. 지금 그쪽에 있는 것이 여기 이게 이제 측간입니다. 측간. 아주 아주 측간이 좋구만. 예. 예. 또 이쪽에가 또 멋있는 것이 있는데, 예. 여기가 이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는데, 예, 큰 돌이 이렇게 잘 마을에가 이렇게 갖춰져 있네요. 이거는 억새로 만든 투막집이네요. 예. 우리 저 건축 전문가가 말씀 한번 해보세요. 이거 이 집 내용이 무엇인가?
이 우대기를 같이 두르는 것은 너와지는 같은데요. 지금 재료가 여기는 예, 그리고 안쪽에 여기는 귀틀을 사용해서 이 나무 귀틀을 사용해서 귀틀집을 지었거든요.
재료만 틀리구나. 그리고 귀틀집으로, 예. 움집 귀틀집. 이게 지금 이런 형태가 귀틀집을 만드는 이 형태가 이렇게 생겼구만. 야, 여기가 요 박물관이네. 에? 여기가 유적지, 유적지. 여기 이렇게 만들어가 여긴 돼지 우리 집인가?
아니요.
아, 이런 식으로 지금, 아, 이렇게 해놓았어. 이게 귀틀집이라는 게 옛날에 움집하고 귀틀집이라는 것이 있을 때 귀틀집은 이렇게 만드는 것이 귀틀집입니다. 아, 예. 이렇게. 아하. 여기 와서요, 억새풀이 많으니까 억새집들이 이렇게 있구만. 요쪽은 곡간이구만, 곡간. 곡간이.
예. 아까 그것이
가 이 나리 분지인데, 이 앞으로는 즉 여기가 그 백록담이라든가, 천지와 같은 그 정상에서 밑에 있는 그 곳인데, 여기가 물이 새지 않으면 이게 호수가 되죠, 호수. 이 호수가 된다면은 얘가 나리 분지니까 나리 호수가 되거든요. 이게 60만 5천 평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이런 데는 상당히 이제 여름 같은 때는 아마 더울 겁니다. 더워. 이 너와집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요. 전부 이렇게 나무가 우거진 속에서 저 소개가 있는데 옛날에 잘 살았던 집인 것 같습니다.